인스타 이상해. 라이브 방송이 없어.
아, 진짜?
응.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, 그래서. 여기 없어, 아이패드.
라이브가 안 돼, 이제?
어. 아니, 그냥 들어가는데 아예 이상하게 바뀌었어.
아, 이상하다.
응. 다, 닫았어. 안 나오면 근데 닫았어. 응. 여러분, 내 인스타 라이브 안 돼요. 내 목소리 들려? 나 아이패드로 켰는데 아이패드가 아, 안 들리나 보다. 어떡하지? 음, 음, 여러분, 내가 아이패드, 여러분 그럼 나 아이패드로 라이브 하는 법 좀 알려주면 안 돼요? 나 아이브로, 라이, 라, 아이패드로 바꿀게. 알려주면 바꿀게. 아니, 안 돼. 아이패드로 아예 안 돼. 아이패드로, 아니 그게 아니라 라이브 방송을 누르면 라이브 방송 하기가 안 나와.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, 이렇게 나와. 보이나? 선택지가 게시랑 스토리밖에 없어. 나 진짜. 얘를, 그럼 얘를 충전하면서 해볼까? 내 핸드폰에? 아, 근데 나 충전 고장났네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볼래? 내 얼굴만 보고 있어. 안 돼. 잠깐만. 이거 켜져 있으니까 사용하지 마. 아! 내 충전기. 원래 어때요? 다 들려요? 안 들려? 응. 안 들려? 충전기를 꽂으면 좀 잘 들리던데. 아니야? 근데 나 더운데, 아, 아, 선풍기 시끄러우니까. 아, 더워.
여러분, 제 유심이 아, 갑자기 심, 유심 없음 이렇게 떴어. 아무튼 우리 오늘 조금 수다를 떠, 떨어보는 거 어때? 나 핫도리야고? 아닌가? 내가? 여러분, 아, 아이패드 사파리로 들어가서 켜보라고? 어플 말고? 여기, 아, 히페 최고였어. 고마워. 여러분, 아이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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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페 보고 놀라지 마세요. 제가 원래 그렇게까지 부끄럼쟁이는 아닌데 조금 힘들어가지고 마음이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제 친구들은 다 서로 아는 사이고 이제 저만 모르고 저만 여자니까 <laughs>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방송 보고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까지 낯, 낯가리진 않거든요. 음. 어머니 때문에 부끄러웠어. 아, 안 그래도 거기서, 거기가 숙제라서 학식 먹었고, 그리고 의자 좀 가져왔어요. 응? 잘해도 맞아요. 아니, 그리고 저기 뭐지? 우리 팬분들이 그 뭐야, 당첨이 조금밖에 안 돼가지고 더 많이 만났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말이에요. 아, 안 들려? 아, 어떡해. 이어폰으로 해볼까? 이어폰으로 해볼까? 못 살겠다. 들려. 가져와야 돼. 선풍기 튼 거 아니고 제 핸드폰이 꾸져서 그래요, 여러분. 내 핸드폰 지금 유심도 망가지고 그냥저냥 들을 만이야? <laughs> 어. 여러분 미안해요. 이어폰 연결한다. 더 잘 들려? 어때?
들려? 니니 밖에서 웃고 있어요. 잘 들려? 헉! 오! 지금이다. 근데 지금도 사실 베스트는 아니지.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. 할 수 없지 뭐.
시원하다. 아, 나 모자 좀 시원하게 말래?
지금 너무 더워, 니니야. 니니야, 나 이것 좀 뜯어줘.
뭐해?
라이브.
라이브.
라이브. 나 숙명여대에서 학식 먹었어요. 저녁에. 앞머리 기르고 있긴 한데 니니 인사하세요. <laughs>
자.
니니가 뜯어줬어. 고마워. 니니님 안녕하세요. 잘 지내시나요? 제가 바로 오늘 몇 안 되는 남자 방청객이었습니다. 우와. 과자 니니에게 몇 개 나눠줄 거예요? 니니는 소화를 잘 못해가지고요. 못 먹고 아침에 먹을 거 남겨줄게요. 니니님 사랑한대요. 니니는 강력하지? <laughs>
응.
소리가 찌지직거린다고 아직도? 나 이제 모르겠어. 여러분, 나 십사 기다릴까? 아니면 십삼 살까? 아니면은 중고로 에잇 플러스를 살까? 언니 나 너무 취했는데 이래도 괜찮아? 라고 하시네요. 괜찮지 그럼. 제가 오늘 모자를 써가지고 머리가 이래요. 언니 캡처하게 과자 볼 옆에 대봐봐. 그럼 또 깨문 과자 하면 안 되지. 아니 중고로 에잇 플러스가 왜 있는 건데? 엄청 많아. 캡처. <laughs> 떨어뜨릴 뻔했어. 아 머리. 아 머리. <laughs> 캡처했어? 했어? 했어? 잘 안 들리지, 얘들아. 아또. 맛있다. 응? 아, 응. 랩 잘하게 생겼는데 한번 보여주시죠? 뭐가 있지? 저 그거 잘하는데. 그거? 누구보다 빠르게 나나나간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티비의 나그네! 한 입만? 짜. 아. 아. 오늘 오랜만에 무대한 소감? 음, 너무 재밌었는데 더 보고 싶어졌어요, 리너스가. 너무 보고 싶어졌어. 나 다음 주 한국어 시험 있어. 응원해줘. 화이팅! 아자아자! 시작갔단? 하. 네, 애기 잘하고 왔어요. 응? 팬미팅? 난 근데 나, 나는 팬미팅을 하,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노래 많이 내고 하고 싶어. 왜냐면은 여러분들한테 내 노래 들려주면 더 좋잖아. 커버는 너무 많이 들려줬고. 암튼 빠르게 앨범 내고 빠르게 팬미팅을 해보도록 하겠어요. 구사오 잊지마. 이거 맞나? 우리가 우리였던 날에는 무엇인가 그날의 그림처럼 두 사람. 이게 무슨 과자냐고요?
그래서 이 집 언제 내 찍찍? 나도 빨리 내고 싶거든? 열심히 하고 있거든? 아무 노래나 불러주세요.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. 어쩌고저쩌고 나는 걸로. 나나나나나나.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? 아이패드로 안 켜져. 아이패드로 아예 라이브 그 누르는 게 없어. 내가 좀 더 연구해볼게. 학창시절 때 공부 잘했냐고요? 저 국어는 진짜 잘했고, 국어, 도덕, 사회, 약간 암기나 이해 위주. 근데 이제 수학 이런 거 되게 약했어. 내 방이 좀 더 커진 것 같다고? 음, 비슷해요. 비슷해, 비슷해. 그 대신 여기는 좀 좁아졌고 여기가 좀 넓어졌어. 응? 뭐 불러달라고? 자장가? 어, 갑자기 필터가 왜 이렇게 세? 이거 왜 이래? 이상한데? 왜 이러지? <laughs> 상여자특 시험 전날 눈썹. 여러분 잠깐만요. 나 필터 이상해졌어 갑자기. 빼고 할까? 근데 내가 지금 화장을 안 고쳐가지고. 응?